드립스터입니다. 예, 오늘은 이번 비디오는 드리즐이 없군요. 뭐 괜찮습니다. 원래 저 혼자 다 해먹으니까요. 예, 그래서 아주 좋은 덱을 쓰고 있죠. 사실 별로 안 좋은 덱이에요. 보면 알 겁니다. 어떤 덱인지는. 예, 성공을 가지고 가는군요, 제가. 예, 성공이 아주 좋죠. 예. 그렇군요. 뭐, 몬스터가, 예, 무슨 몬스터를 하나 소환해야죠. 잠깐만. 단결의 힘. 오케이. 일단 이걸 발동해보고 뭐 결정을 해야죠. 아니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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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쩝니다. 그래서 우리의 좋죠. 아, 예. 예, 완전, 완전, 완전 쩝니다. 그래서 우리 샤이니트 매지션으로 방어를 해줘야죠. 아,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, 예, 상관없군요. 뭐, 괜찮겠죠? 뭐, 어차피 이게 있으니까요. 몬스터를 다 파괴한다 해도 이걸로 소환해가지고, 묘지에 소환하면 되니까요. 예, 상대방은 아주 놀랐을 겁니다. 이딴 덱이 무슨 덱이냐고. 예, 사실은 레스큐 래빗이 나왔어요. 예, 과연 무슨 덱을 쓸지 한번 보죠. 아, 이 벨즈군요. 벨즈는 뭐 저한테 벨즈가 상관없습니다. 왜냐면 저는 고렙 몬스터를 하나도 안 쓰기 때문에 다 레벨 1입니다. 레벨 1 beatdown deck. 그럽니다. 예, 저 녀석을 다음 턴에 죽여버리겠습니다. 아, 공격을 하는군요. 하지만 한 턴에 한 번으로 공격으로 안 죽죠. 왜 공격했는지 모르겠군요. 얘를 공격하지. 예, 괜찮습니다. 뭐야. 예, 마법카드 이제 한 장 넣겠죠. 제 생각에는 아마도 뭐, 예, 역시 이거죠. 근데, 뭐 별로 상관없습니다. 저한테는 이게 있기 때문에 아, 과연. 예, 하나는 분명히 침략의 유행 감염일 테고, 하나는, 뭐 나쁘지 않아요. 탄압받는 시민이 나왔어요. 너무 좋아. 아, 보세요. 언젠가 자유를 얻을 거라 있을 거라 믿고 하루하루 생활을 견디고 있는 탄압받는 시민. 그래서 어디 한번 보자. 지금 게임이 가능할지도. 더 좋은 게 나오면 오케이. 이걸 발동하겠습니다. 올인, 올인, 올인으로 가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저한테는 더 공격이 더 필요해요. 잠깐만. 내가 왜 이랬지? 좀, 뭐야, 벌. 아마도 제가 약간 실수를 한 것 같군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사실 괜찮지 않아요. 이게 나왔으면 좋은데, 마을 탈의실. 네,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군요. 마을 탈의실 3개, 씨, 망했다. 망하지 않았어요. 네, 괜찮아요. 공격 표시하고 2200, 2000, 1000, 단결의 힘. 한번 가보죠. 저 계산하기 귀찮습니다. 무조건 이번 안 되면 그냥 끝입니다. 예, 소환. 아, 너무 좋죠. 탄압받는 시민. 언젠가 자유를 얻을 거라 믿고 하루하루 견뎌내는 탄압받는 시민. 뭐야. 공격 표시. 공격 표시. 예, 나오죠? 이걸 발동하겠습니다. 두 개가 있으니까 뭔가 막았으면 좋겠군요. 이거를. 막아라. 예, 뚫렸습니다. 예, 예. 단결힘 발동. 얘한테 장착해야죠. 아니요. 예, 보세요. 공격력 좀 보세요. 4500. 발동! 예, 제가 이겼습니다. 이게 공격이 먹히면 제가 이겨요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보세요, 보세요. 공격. 먹혀라. 아, 안 돼. <laughs> 망했다. 잠깐만. 얘 효과 발동시켜야지, 당연히. 발동. <laughs> 그딴 거 없습니다. 샤이니트 매지션 무조건 무시합니다. 그런 거. 예. 예, 제가 이겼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이 덱으로 이길 줄이야. 예, 탄압받는 시민, 그리고 대목탄. 뭐야, 이 숯으로 구운 고기는 최상품이라 하여 귀중하게 달아주고 있다. 보세요. 얼마나 기분이 나빴겠습니까? 이런 몬스터들한테 죽다니. 예, 이상 그랜 드립스터였습니다.